와, 대박. 사람들은 어떻게 이렇게 프사를 잘 찍을까? 지금 내 프사는 꽃이 웬 말이냐. 아, 나도 정말 건지고 싶다. 인생 프사. 그래서 가보기로 했다. 인생 프사 건지는 미디어 속 경기북부 거기. 여기는 일영역? 뭐지? 익숙한 이 느낌은? 아, 여기는 worldwide BTS 뷔도 다녀간 거기. BTS 봄날 뮤직비디오에 나왔던 일영역이다. 여기가 프사각 찍고 싶다. 여기서 있으니 내가 마치 뷔가 된 듯한 느낌적인 느낌. 이래서 CGV, CGV 하는 건 뷔에 빙의해서 갬성프사 개타기. 여기서라면 나도 뷔처럼 될 수 있... 어, 음, 나는 그냥 GG. 뷔가 다녀간 일영역에서 차로 십여 분만 달리면 만날 수 있는 또 다른 폐역, 벽제역으로 간다. 에스엔에스에서 이미 입소문 터진 막 찍어도 화보가 된다는 거기가 바로 여기. 여기가 유명해진 이유는
우리 지호 더 빨리 못 알아봐서 미안해.
영화 지금 만나러 갑니다에서 눈물샘 폭발한 그 엔딩 장소가 바로 여기. 여기가 프사각 찍고 싶다. 터널 안에서 푸른 자연을 배경으로 사진 찍으면 이것이 역광 효과. 내가 그림자인지 그림자가 나인지 얼굴 안 나오게 인생사진 건질 수 있는 최적의 장소다. 막 찍어도 화보가 되는 여기. 벽제역은 사랑이다. 음, 코끝을 스치는 달콤 쌉싸름한 이 술의 향기. 그래, 이곳은 무도 형님들이 걸었던 그곳 포천 산사원이다. 아, 여기가 프사각 찍고 싶다.
나는 모델이다. 나는 모델이다. 모델처럼 간지 폭발 프사를 get하고 싶다면 세월량을 런웨이 삼아 걸어보고, 치명적인 귀여운 프사를 get하고 싶다면 술독에 빠져 뿌잉뿌잉. 윤우님도 다녀간 취성각 정자에선 말하는 대로 맘먹은 대로 지성미 뿜뿜. 말하는 대로 맘먹은 대로 인생 프사를 get할 수 있다. 정말 좋은 프사 투어였다. 산사원, 일영역, 벽제역. 나 같은 똥손도 인생 사진을 건질 수 있다니. 이제 내 프사도 핵인싸다.